안녕하세요. 모델 소현이에요. 이번에 제가 세부 촬영을 갔다 왔는데 보시다시피 피부가 이렇게 많이 그을르고 탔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모델 친구들에게 좋은 마스크팩을 소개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이 풀러린 마스크팩을 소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2주 동안 1일 1팩을 하기로 했어요. 이제 제가 화장을 지우고 얼마나 탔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화장 지우고 왔어요. <laughs> 보시다시피 피부가 많이 검해졌고 이렇게 붉어짐 현상도 많아요. 목도 많이 탔고요. 그래서 제가 이 풀러린 마스크팩이 미백이랑 보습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오늘부터 한번 실천을 해보려고 해요. 목에도 화상을 많이 입어서 이렇게 바르면 진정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전 이제 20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 자, 여러분, 벌써 20분이 지나서 이제 마스크팩을 떼어볼 건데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번 떼어볼게요. 솔직히 너무 촉촉한 거 아닐까요? <laughs> 피부가 너무 촉촉해졌어요. 그리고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제가 피부가 울긋불긋해져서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일단 그런 울긋불긋한 게 많이 가라앉아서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목 주변도 많이 가라앉았어요. 아직 1일차인데 이렇게 좋으면 나중에 2주 동안 1일 1팩을 하면 얼마나 좋아질지 너무 기대가 돼요. 그럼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1일 1팩을 한 지 벌써 4일차가 됐어요. 일단 붉은기가 많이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 미백에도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단 많이 촉촉해져서 화장도 더 잘 먹는 느낌이에요. 20분이 지났는데요. 아까보다 피부가 더 밝아졌겠죠? 너무 기대가 돼요. 그럼 한번 떼어볼게요. 어떤가요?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화사해지고 촉촉해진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아직 일주일밖에 안 발랐는데 앞으로 일주일 동안 더 바르면 어떤 변화가 있을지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벌써 마스크팩을 한 지 2주차가 되었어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확실히 1주차 때보다 더 밝아지고 촉촉한 피부를 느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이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여태까지 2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1일 1팩을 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피부가 많이 환해졌어요. 그리고 일단 촉촉해졌고 친구들도 저에게 많이 탱탱해졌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전 이제 마지막으로 미백에 좋은 메이크오버 마스크팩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붙였고요. 이제 마지막 20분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제 마스크팩을 떼어볼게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너무너무 환해지고 밝아지고 그리고 촉촉해서 너무 만족하는데요. 2주 동안 제가 1일 1팩을 했는데 피부톤이 일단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까맣게 탄 피부가 걱정이라면 이 마스크팩을 한번 사용해보시는 게 어떤지 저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